나 이번에 남편이랑 같이 창업하려고. 언제까지 쥐꼬리만한 월급 받으면서 직장 생활하면서 살 순 없잖아.
그래, 대단하다. 요즘 뉴스 보니까 자영업자들 많이 힘들던데. 어떤 아이템으로 창업하는데?
너도 알다시피 내가 쿠키랑 케이크를 좀 만들 줄 알잖니? 남편이 커피 배워서 바리스타 할 거고 나는 디저트 만들어서 카페 차릴 거야. 전부 유기농 좋은 재료 쓰고 내가 만드는 실력 정도면 우리 동네 카페 수준에서는 내 가게가 제일 낫겠지.
아, 카페? 그런데 요즘 카페 너무 많지 않니? 큰 길 사거리에서 우리 집까지 오는 데만 열 개가 넘게 있는데. 경쟁 너무 치열한 것 같은데 그중에서 잘 될 수 있을까?
너는 아직 시작도 안 한 사람한테 그런 기운 빠지는 소리를 하고 그러니? 어차피 커피 맛이야 다 거기서 거기고 내가 디저트를 더 맛있고 예쁘게 만들면 분명히 성공할 수 있다니까. 지난주에도 남편이랑 동네 카페 다 돌아봤는데 맛도 없는데 비싸기만 하고 다들 장사 정말 대충 한다니까? 난 절대 그렇게 안 할 거야. 케이크 하나하나에 정성 들여서 만들어야지.
그래, 잘 됐으면 좋겠다. 나중에 너희 가게 오픈하면 커피 마시러 맨날 갈게. 제 십 년지기 고등학교 동창 친구는 작년에 같은 회사 다니던 남자친구와 결혼했어요. 비록 그 회사가 작은 중소기업이었지만 수십 년 이력이 있는 탄탄한 곳이었고 연봉이 높진 않더라도 잘릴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다닐 수 있는 회사였어요. 그래도 두 사람이 맞벌이하고 있으니까 조만간 아이도 낳고 열심히 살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인생은 한방이라고 하면서 둘 다 회사를 그만두고 카페를 창업했어요. 사실 친구가 만드는 케이크나 쿠키 등을 몇 번 먹어본 적이 있었는데 맛있긴 맛있었지만 제 생각엔 돈 받고 팔 정도는 아니라고 느꼈었거든요. 요즘 카페들도 너무 많고 대형 프랜차이즈도 주변에 많이 생겼는데 친구의 어설픈 실력과 마음가짐으로는 장사를 해서 성공할 수 없을 것만 같았죠. 그래도 본인들의 인생이니 제가 뭐라고 해줄 말은 없었고 두 달 후에 카페가 오픈했다고 해서 몇 번 가서 매상을 올려줬고 그 뒤로는 저도 거의 가지 않았습니다. 친구임에도 불구하고 가게에 잘 가지 않게 된 이유는 너무나도 명확했죠. 비싸고 맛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카페 실내 인테리어가 특별하게 예쁜 것도 아니었고 친구의 장사하는 모습을 보니 손님들에게도 그리 친절한 편은 아니었어요. 저러다 망하기 딱 좋겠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일 년도 버티지 못하고 힘들어하더라고요.
요즘 장사 진짜 안 되니까 미쳐버리겠네. 왜 이렇게 손님이 없는 거야? 큰 길가에 새로 생긴 프랜차이즈 매장 때문인가?
글쎄, 아마 그런 영향도 있지 않을까? 거긴 디저트 맛있다고 유명하잖아.
그나저나 너도 요즘 우리 가게에 얼굴 안 보인다?
아, 회사가 너무 바빠서 시간이 별로 없어서 그래. 나중에 좀 한가해지면 그때 다시 커피 마시러 갈게.
그래, 꼭 좀 와서 매상 좀 올려줘. 진짜 요즘 왜 이렇게 파리만 날리는지 모르겠다. 우리가 이 정도면 다른 카페들은 다 문 닫아야 하는 거 아니야?
물가가 너무 올라서 직장인들 월급으로는 커피 자주 사 마시기 힘든걸? 나도 요즘은 회사 구내식당에서만 점심 먹잖아.
나도 그냥 회사 계속 다닐 걸 그랬나 봐. 이렇게 경기가 안 좋을 줄은 몰랐지. 오늘 만든 케이크들도 그대로 다 남았는데 이거 어떡하면 좋을지 모르겠다. 너가 퇴근하는 길에 와서 좀 사가면 안 될까?
미안해. 나도 용돈이 다 떨어져서.
이 많은 걸 다 어쩐다? 진짜 이러다가 망하는 거 아니야?
저는 친구가 망할 거란 것을 알고 있었고 아마 그 카페에 와본 손님들도 전부 알고 있었을 겁니다. 한 번 와보면 두 번 다신 가고 싶지 않은 곳이었는데 장사가 될 리가 없었죠. 위치가 좋은 것도 아니고 커피나 케이크들이 특색 없고 맛도 없었으니 파리만 날릴 수밖에요. 큰 대로변에 있는 프랜차이즈 카페에는 앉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았지만 제 친구 가게는 아무리 봐도 가망이 없어 보였습니다. 이대로 가면 얼마 못 가서 장사를 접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제 예상은 적중했어요. 정확히 친구가 가게 오픈한 지 일 년하고도 한 달이 더 지났을 때 가게를 이미 부동산에 내놓았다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나 이제 도저히 못 버티겠다. 이젠 월세 내는 것도 무리야. 부부가 한 달 내내 일하는데 남는 돈이 백만 원도 없네.
그래, 그동안 고생 많이 했어. 운이 없었다 생각하고 일단 정리하고 좀 쉬어. 다시 직장을 알아보던지 뭐 방법이 있겠지.
그래서 말인데 내가 정말 너한테 미안하지만 딱 이천만 원만 빌릴 수 있을까?
내가 그런 큰 돈이 어디 있어. 결혼도 안 하고 혼자 직장 다니면서 사는 사람인데.
너 결혼 자금으로 모아두는 적금이 있다고 했잖아. 우리가 지금 돈이 좀 부족해서 가게 빼려면 원상복구 공사도 해야 하고 남편 차 할부금도 밀려있기 때문에 차도 압류당할 지경이야. 가게 정리하면 남은 보증금이랑 권리금 좀 받을 수 있으니까 그거 받으면 너한테 바로 이자 쳐서 갚을게. 내가 너랑 친구로 지낸 지가 벌써 십 년인데 지금까지 돈 빌려달라고 한 적 없잖아. 진짜 급해서 그래. 한 번만 너가 도와주라.
나 석 달 있으면 적금 만기 된단 말이야. 지금까지 해온 것도 있고 이자가 너무 아까운데.
너는 지금 친구가 위기에 빠졌는데 은행 이자가 그렇게도 중요하니? 알겠어. 내가 나중에 이자까지 쳐서 줄 테니까 일단 이천만 원 빨리 빌려줘. 나 정말 너무 급하다고. 남편 차까지 뺏기면 우리 내일부터 걸어 다녀야 돼.
일단 내가 내일 아침에 은행에 들러볼게. 진짜 빨리 갚을 수 있지?
당연하지. 그거 너 남자친구랑 내년에 결혼할 돈이잖아. 친구 사이에 어떻게 그런 돈을 떼먹겠어? 일단 내가 계좌번호 보낼 테니까 내일 아침에 은행 갔다가 바로 입금 부탁해. 우리 부부가 정말 한시가 급한 상황이거든. 고맙다, 친구야. 역시 너는 내 진정한 친구야.
우리가 십 년 넘게 알고 지내기도 했고 친구가 곤란할 때 도와주는 것이 진정한 우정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다음날 아침 은행으로 향했어요. 창구 직원이 왜 이제 와서 해약하느냐며 너무 아깝다고 저를 말렸지만 그래도 금방 갚겠다고 했으니 그 말을 믿고 돈을 빌려줬습니다. 하지만 돈 빌리기 전에는 간이며 쓸개며 다 빼줄 것처럼 하던 친구가 제가 입금해준 뒤로는 조용하더니 그렇게 벌써 석 달의 시간이 흘렀어요.
제가 먼저 연락해볼까 싶어도 괜히 돈 갚으라고 독촉하는 것 같아서 친구가 상황이 좋아질 때까지 믿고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시간이 흘러서 석 달이 지났고 지금까지 이자는커녕 고맙다는 말 한마디 들어본 적 없었어요. 슬슬 짜증이 난 상태였는데 얼마 전 우연히 친구의 카페 앞을 지나갔고 이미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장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주인이 바뀌었으니 보증금을 받았을 텐데 저한테 연락 한 번 없는 친구에게 너무 서운하고 기분이 나빴습니다. 너네 가게 다른 사람한테 넘어갔던데 어떻게 된 거야?
지난달에 가게 넘어갔어. 너한테 진작 이야기했었어야 했는데. 지난달에는 우리가 가게 정리하느라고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었고, 이번 달에는 지난주까지 우리 부부가 해외에 나가 있느라고 연락 못했어.
해외를 갔다고? 해외는 갑자기 왜?
너도 알다시피 우리 결혼할 때 해외여행 금지되는 바람에 못 갔다 왔잖아. 그래서 어차피 가게도 접었겠다. 새로 취업하기 전에 시간도 널널하니까 지금 신혼여행 갔다 온 거지 뭐. 괌에 구박 십 일로 갔다 왔는데 진짜 좋더라. 요즘 날씨도 딱이고 사람들도 많이 없어서 정말 여유롭게 갔다 왔어.
괌에 갔다고? 너 돈 없다고 엄청 난리였잖아. 그래서 나한테 이천만 원까지 빌려가 놓고 무슨 해외여행을 갈 수가 있어?
너 돈도 금방 갚을 거야. 우리가 괌에 갔더니 도넛 가게 끝내주는 게 있더라고. 시댁 부모님한테 돈 좀 빌려서 할 건데 그거 대박 나면 제일 먼저 너 돈부터 갚을 생각이야. 그래서 말인데 우리가 당장 생활비가 부족하거든? 가게 차리려면 세 달은 더 있어야 하는데? 기왕 빌려준 김에 천만 원만 더 빌려줄 수 있을까?
돈을 또 달라고? 너 진짜 제정신이야? 내 남자친구가 뭐 하는 사람인지 기억 안 나니? 도넛 가게건 뭐건 관심 없으니까 내가 빌려준 돈부터 빨리 갚아. 정말 나도 갈 때까지 가는 수가 있으니까.
진짜 실망이다. 나는 너가 내 진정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누가 안 준대. 너한테 빌린 돈은 이자까지 쳐서 다 줄 생각이었다고. 친구 사이 먼저 깨버린 건 너니까 나도 더 이상은 모르겠다. 그럼 이젠 우리가 친구도 뭣도 아니니까 너한테 빌린 돈은 앞으로 여유 생기면 천천히 줄게.
너 진짜 후회할 짓 하지 마. 친구는 완전 적반하장 배째라는 식으로 나오더군요. 제 남자친구는 법무사 일을 하고 있었고 저는 바로 남자친구에게 이야기해서 친구에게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민사소송까지 불사할 생각이었고 온 동네 망신은 물론 자동차와 남은 재산 모두를 압류할 생각이었죠. 웬만한 사람들은 내용 증명 네 글자만 봐도 소송당하고 큰일 나는 줄 알기 때문에 효과는 바로 나타났습니다. 친구는 며칠 후에 보내는 사람 이름에 욕을 적어놓고는 제게 빌려간 이천만 원의 원금을 고스란히 보내주더라고요. 저는 다시 연락해서 너 때문에 못 받은 은행이자까지 다 받아야겠다. 주지 않으면 정말 고소할 생각이라 이야기했고 그날 오후에 결국 오십만 원을 더 보내더라고요.
그 친구와 저는 절교했고 서로 연락을 안 하기 때문에 어떻게 상황이 돌아가는지 모르지만 다른 친구에게 전해 듣기로는 시댁에서 빌린 돈을 저한테 보내준 거라 하더라고요. 저한테 갚은 이천만 원 때문에 도넛 가게 차릴 돈이 부족해졌고 지금은 두 부부가 대로변에 있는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알바를 하고 있다 들었습니다. 남의 돈 우습게 알고 그 돈으로 여행이나 다니더니 꼴 좋다 싶어요. 저도 아직 해외여행 한번 못 가봤는데 가게 말아먹고 돈까지 빌려간 주제에 괌으로 구박 십일 여행이라니 그게 가당키나 한 소리입니까? 적반하장으로 뻔뻔하게 저한테 절교니 뭐니 했던 모습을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안타까운 마음에 빌려줬는데 그게 칼이 되어 돌아오니 너무나도 실망스럽습니다. 앞으로는 절대 사람들에게 돈 빌려주지 않을 거고 사람도 믿지 않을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